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오늘 뭐 굉장히 많은 분들 오셨네요, 여기. 네, 너무너무 반갑고요. 이렇게도 많이 계셔주니까 저희가 갑자기 떨리네요. 갑자기 설레고, 네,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 아무튼 저희 첫 곡으로 비바 청춘 들려드릴게요. 저희 잠시 체크만 하고 바로 들려드릴게요. 네, 여러분 즐거우신가요? 오늘 뭐 연인과 가족과 함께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공연까지 보시고, 예, 뭔가 일석이조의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재밌는 공연으로 좀 이렇게 보답을 해드릴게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첫 곡 비바 청춘 들려드릴게요.